벌써 오 년째죠. 십일월 마지막 주만 되면은 제가 빠짐없이 어김없이 이 본문 가지고 같은 제목으로 지금 설교를 해오고 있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 오늘도 이제 어김없이 똑같은 제목으로 설교를 하는데 여러분들 아, 예전에 했던 거 또 하겠지 그러면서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주실 은혜는 하나님 또 새롭게 준비해 주셨을 겁니다. 폭서의 더위가 기승을 부렸던 그 여름이 엊그제였던 것 같은데 벌써 우리는 차디찬 겨울의 길목에 다다랐습니다. 참 세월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저 지난 주간에 강남 금식기도원에 다녀왔습니다. 그 기도실 뒤편에 작은 오솔길이 있어요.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그냥 낙엽들, 은행나무 그 낙엽들이 우르르 떨어져 가지고 이야, 땅을 밟는 건지 내가 구름을 떠다니는 건지 모를 정도로 그냥 푹신푹신한 그 낙엽을 밟으면서 제가 그걸 느낀 거예요. 야, 참 빠르다. 참 빠르다. 올 사월인가 차를 타고 가면서 아직 이 강산에 그 초록색이 입혀지기 전의 모습을 보고, 야, 언제 봄이 오려나, 언제 저게 나무가 푸르러지려나 그랬는데 뭐 조금 있다 보니까 산하가 다 초록으로 물들었죠. 그리고 이제 물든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낙엽이 돼서 떨어지고 있어요. 덧없이 흐르는 인생의 무상함을 거기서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겨울의 길목에서 사람들은 저마다 월동 준비를 합니다. 제가 갔을 때도 기도원에서 김장 준비 한창이었어요. 아마 지금쯤 여러분들 가정에도 김장을 끝낸 분도 계실 것이고 또 두꺼운 겨울옷을 꺼내 입거나 난방시설을 고치는 등 저마다의 월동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바울사도 또한 겨울이 오는 길목에서 차디찬 인생의 겨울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 당국으로부터 사형 선고를 언도받았어요. 감옥에 갇혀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바울의 제목이 도대체 뭐였는가? 터무니없게도 바울의 제목은 예수님만 사랑한 죄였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 죄였습니다. 그런 터무니없는 죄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고 죽을 날짜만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바울에게도 어김없이 가을이 다가왔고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차디찬 싸늘한 겨울바람이 몰려올 것은 자명했습니다. 찬바람 때문인가 바울은 심한 외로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울은 곧 다가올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구 절과 이십일 절에서 두 번에 걸쳐서 디모데에게 너는 속히 나를 만나러 와달라, 나에게 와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울은 도대체 어떤 겨울 준비를 하려고 했던 걸까? 물론 표면, 표면적으로는 계절적인 월동 준비를 하려고 했던 겁니다. 로마는 항구 도시였기 때문에 겨울만 오면 유달리 바람이 차갑고 매섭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가 그 가보의 집에다가 두꺼운 외투를 두고 왔는데 너 올 때 그것 좀 가져다 달라, 그렇게 말을 하죠. 하지만 이 차적으로는 속을 들여다보면 바울이 준비하고 있던 월동 준비는 계절적인 겨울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영적인 겨울, 다시 말하면 한 발짝씩 다가오고 있는 싸늘한 죽음의 시간을 지금 준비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겨울이라는 말에는 이렇게 계절적인 뜻과 아울러서 바울의 죽음과 순교를 상징하고 있는 이중의 의미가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계절적인 겨울이 다가옴을 느끼는 동시에 자신의 죽음의 계절 또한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렇습니다. 누구에게나 떠날 시각이 다가오는 법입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겨울이 찾아옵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는 유아기, 저기 있는 저 새파란 애들, 저거는 아마 인생의 봄일 겁니다. 그리고 왕성하게 싱싱하게 피어나는 청년기는 인생의 여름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뿌린 것을 거두는, 결실을 거두는 장년기는 인생의 가을이겠죠. 그런가 하면 다가오는 죽음을 바라보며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노년기는 인생의 겨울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겨울은 사람을 가리지 않고 찾아온다는 사실이에요. 마치 가을이 가면 겨울이 오고야 말듯이 인생의 겨울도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고야 맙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시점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다가오는 길목, 이 겨울의 길목에서 기억해야만 합니다. 뭘 기억해야 되느냐? 나에게도 언젠가는 인생의 궁극적인 겨울이 찾아올 것이다. 오늘도 우리는 시계가 똑딱거릴 때마다 한 발짝씩 죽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걸어가기 싫어도 죽음이라는 겨울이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있어요. 그러기에 누구도 죽음을 못 피합니다. 대통령이라고 피할 수 있습니까? 국회의원이라고 의사라고 죽음을 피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철인 삼 종 경기를 아실 거예요. 수영으로 삼 점 구 킬로미터를 가고 자전거로 백팔십 킬로미터를 타야 되고 마라톤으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 겁니다. 이거 사람의 극한을 시험하는 경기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경기를 뛰는 철인들도 다 죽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인생은 결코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사람은 생존의 욕망을 더 강하게 품는 존재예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오래 살고자 합니다. 건강하게 살고 오래 장수하며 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는 것조차 아까워하지 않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철인 삼 종 경기를 뛰는 그 철인들조차 이 자기의 삶에 대한 아주 강력한 집착 때문에 그런 경기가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
예전에는 길거리에서 그런 분들 쉽게 봤습니다. 이렇게 하반신을 고무로 이렇게 감싸고 다라이 하나 딱 놓고 이렇게 팔로 기어면서, 그러면서 여기 턱에다가 탁 하모니카도 해놓고 마이크도 해놓고서 노래 부르는 분들이 있었죠. 이렇게 막 기면서 상체만 질질 끌고 다니면서 그들이 카세트 틀어놓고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가 뭐예요? 찬송가예요, 다. 찬송가. 그분들이 찬송을 틀고 구걸을 하는데 이런 찬송을 불렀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그 탁 하는데, 이야, 참 그 더운 여름날 그 고무로 그냥 다리를 칭칭 동여 매고 그래서 빨빨 그러면서 기고 있는 모습, 또는 추운 겨울날 땅바닥에서 그 실인데, 우리 땅에 손 한번 대보세요. 겨울날 이거 오래 될 수 있는가? 근데 거기를 그냥 그렇게 기어가면서 찬송가 틀어놓고 노래를 하는 걸 보면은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그런 모습을 혹시 보셨다면은 그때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여러분은 그걸 보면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저는 그분들에게서 인간의 끝없는 생존의 욕구를 발견했어요. 아마도 그분들의 생존의 욕구와 삶에 대한 집착은 철인 삼 종 경기를 뛰는 철인들보다 더 크고 위대했을 것 같습니다. 그분들이라고 자존심이 없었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면 할 수 있겠어요? 굶어 죽어도 못하겠다 그러지. 그분들이라고 수치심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그분들은 살기 위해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살기 위해. 그렇다면 이런 생존의 욕구가 인간에게만 있는가? 아니죠. 생명을 가진 존재라면 모든 생물에게 이런 생존의 욕구는 다 나타납니다. 길가의 잡초조차도 생존의 욕구가 얼마나 강합니까? 그렇게 밟고 다녀도 또 일어나요. 낫으로 베도요, 얼마 뒤에 가 있으면 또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강해요, 생존의 욕구가. 비 온 다음 날 지렁이 보신 적 있어요? 우리 지렁이 보면 막 자지러지는 분들도 여기 계신데 지렁이 보신 적 있어요? 걔네들이 비 올 때는 얼떨결에 땅 위로 올라와요. 그런데 비 그치고 햇빛이 내렸다면 그제 어떻게 됩니까? 죽을까봐 그냥 안달복달하면서 막 꿈틀거리죠. 막 이러면서. 모든 생물은 살려고 하지 결코 죽으려고 하지 않아요. 특별히 인간은 더 그렇다는 거예요. 유독 사람은 죽음을 너무나 두려워합니다. 왜 그런가? 죽음이란 모든 관계를 끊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계를 단절시켜버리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세상과의 모든 관계가 끊어지게 되거든요. 이 세상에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이 세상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아요. 그렇게 애지중지 모았던 물질도요, 나와는 아무 상관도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아내, 남편, 자식, 친구, 그런 관계도요, 영영 단절되어 버립니다. 모든 관계가 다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죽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공허하고 허무한 겁니까? 한마디로 죽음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모든 계획들을 다 헛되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아무리 가정이 행복해도요, 부부간에 서로 금슬이 좋아도요, 사랑이 충만해도요, 남편 죽고 아내가 죽으면은 허무해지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내 집 마련했어도요, 죽으면 그게 내 집입니까? 죽으면 모든 것이 다 허무해져 버려요. 남편이 승진했다고 지금은 좋아하고 있지만 그 남편이 떠나고 아내가 떠나면 그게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자녀가 대기업에 합격했다고 다 좋아하지만은 죽으면 모든 게 끝나버려요. 심지어 국회의원이 된다 한들, 대통령이 된다 한들 죽으면 다 헛되고 헛될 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서글픈 존재란 말입니까? 얼마나 허무한 존재란 말입니까? 죽음 없이 우리가 이대로 영원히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도 한 삼백 살 살고 저는 삼백오십 살 살고, 왜 다 장례를 해드리고 가야 되니까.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신동집 시인은요, 목숨이라는 시에서 생과사를 이렇게 읊었습니다. 목숨은 때 묻었나 절반은 흙이 된 빛깔, 황폐한 얼굴에 표정이 없다. 나는 무한히 살고 싶더라. 너랑 살아보고 싶더라. 살아서 죽음보다 그리운 것이 되고 싶더라. 영원히 사는 소망, 이건 모든 인류의 소망이었습니다. 모든 인류 중에서도 특별히 세상 누구보다도 부귀영화를 누리고 권세를 누렸던 이 왕들의 소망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왕들 또한 깨달았죠. 인간은 영원히 살 수가 없는 존재구나. 따라서 그 사람들은요, 스스로 영원히 살고 싶은 염원을 담아서 설사 내가 죽어도 현재와 같은 권세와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는가, 그걸 고안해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영원히 썩지 않을 미이라를 만들었고 그 미이라를 아무도 도적질해가지 못하도록 피라밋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백성과 노예들이 피라밋을 건설하다가 죽어나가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어마어마한 피라밋을 만들어서 그 안에 자기 미이라를 보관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에 와서 여러분들 중에 그 어느 누가 그들이 영원히 산다고 믿고 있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 살아있습니까?
발견해서 열어봤더니 빼싹 마른 미이라밖에 더 있어요, 거기에. 누가 그들을 부러워합니까? 죽음은 이렇게 인생을 허무하게 만들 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앞둔 사람들은 여전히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착각이냐? 첫 번째 착각은 죽음을 망각하면서 살아가고자 하는 태도입니다. 죽을 때 죽더라도 지금만큼은 죽음을 잊고 살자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죽음을 잊고 살면 마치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죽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요, 사는 날 동안만큼은 죽음을 망각한 채 살려고 애를 씁니다. 두 번째 착각은 기왕에 죽을 건데 실컷 즐기거나 죽자 하는 태도입니다. 인생 뭐 있냐? 기왕에 죽을 인생 죽기 전에 살아있을 때 실컷 먹고 실컷 놀고 실컷 마시고 재미나게 살자 이 말이에요. 그럭저럭 살다 죽으면 너무 억울하니까. 그래서 마음껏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삽니다. 실컷 enjoy하다 살아갑니다. 현대판 에피쿠로스적 삶을 사는 거예요. 심각한 건요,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지금 기독교 대학생들, 현재 지금 올해 대학을 다니는 애들 중에 예수 믿는 대학생들의 사십칠 퍼센트가 동성애를 찬성합니다. 그리고 칠십이 퍼센트가 혼전 임신 상관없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면 괜찮다 말합니다. 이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Enjoy 하자는 거예요. 어차피 죽을 거, 어차피 죽을 거. 참. 하지만요, 죽음이 쓸쓸하건 허무하건 간에, 그리고 지금 착각하고 죽음을 망각하고 살아가려도 하든 아니면 enjoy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든 간에 죽음이란 것은 분명히 언젠가는 우리에게 현실로 다가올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때가 언제일지는 몰라요. 그때가 어떻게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저에게 물어봐야 저도 대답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언젠가는 인생의 겨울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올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들은 죽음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 것인가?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냥 망각한 채 사시렵니까? 아니면 기왕에 죽을 인생 진창 enjoy하며 사시렵니까? 무관심하며 사시렵니까? 그리스도인은 죽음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다가올 죽음을 준비하며 사는 인생, 그런 인생이 참으로 지혜롭고 복된 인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죽음을 준비하며 사는 지혜로운 삶인가? 첫째로 인생을 소중하고 진지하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앞으로 남은 인생을 방탕하게 살아서는 안 돼요. 세월을 낭비하거나 시간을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한순간 한순간을 소중하고 진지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죽어도 지금 죽어도 후회함이 없을 정도로.
설사 하나님이 지금 내가 여기서 예배드리고 저 문 밖을 나가는 그 순간에 나를 데려가셔도 내가 후회함이 없을 정도로 우리는 인생을 의미 있고 보람되게 살아야 되고 그리고 성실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크리스천의 삶입니다. 남아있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부부간에도 그리고 가족간에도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덤벙덜벙 살지 말고 순간순간을 음미하면서 삶을 가치 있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두 번째로 인생을 우리는 경건하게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겨울이 오기 전에 가죽종이로 쓴 두꺼운 책을 가져다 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이 가죽종이에 쓴 두꺼운 책이라는 것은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경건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바울이 애를 썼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어떤 상황이라고 그랬습니까? 로마 감옥에 갇혀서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며칠이 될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바울에게는요, 이 세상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근데 그 얼마 남지 않은 시간조차도 바울은요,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 애를 썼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짧은 인생을 살면서 더욱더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경건하게 살아도 부족할 시간, 우리가 늘 아쉬운 마음밖에 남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세월에 불평하고 어느 세월에 원망하고 어느 세월에 시험 들며 살아가시겠습니까? 교회 다니면서 시험 들며 살아가는 사람들만큼 불쌍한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함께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며 충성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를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인생은 현생으로 끝나지 않아요. 거듭해서 말하지만 죽음 후에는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그런데 천국과 지옥은요, 이 땅에서 예수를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살아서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이고 믿지 않은 사람은 지옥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예수님을 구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겁니다. 물론 예수 믿는 사람들도 나중에 죽으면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이걸 계시록 이십 장에서는 뭐라 불렀냐? 백보좌 심판이라고 불렀어요. 백보좌 심판이 뭐 하는 심판이냐? 이거는요, 너 지옥 가 이런 심판이 아니고 백보좌 심판 믿는 신자들이 받는 건데, 거기서 뭘 받느냐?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사명을 위해서 살았는가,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했는가, 이걸 조사하는 심판이 백보좌 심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준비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뭘 준비하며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께 보고할 보고거리를 준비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에게 물어보실 겁니다. 황 목사야, 박장로야, 최권사야. 네. 우리 없죠? 그 성씨가.
물으실 거예요. 나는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해서 널 구원했는데 너는 땅에서 도대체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다 왔냐? 분명히 물어보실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대답할 말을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예, 하나님, 저는 죽기까지 전도해서 평생 제가 백 명을 주님께 인도했습니다. 예, 하나님, 저는 주님이 주신 물질로 성전 건축하다 왔습니다. 예, 하나님, 저는 평생 주의 종을 잘 받들고 기도의 사람으로 살다 왔습니다. 저는 교회가 어려울 때 제단뿔을 붙잡고 눈물로 기도하는 사명을 감당하다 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그러실 겁니다. 지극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너에게 더 큰 일을 맡기겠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런 칭찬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꼭 부탁드리는 것은 제가 몇 번 얘기했어요. 껄껄껄 인생을 살지 맙시다. 껄껄껄 인생이 이제 뭔지 아시죠? 기억 안 나요? 네. 전도 좀 할걸. 나중에 그냥 심판대 앞에서 지금 순번 기다리고 있는데 그제서야 아, 내가 전도 좀 할걸, 내가 기도 좀 할걸, 내가 성전 건축 좀 할걸, 내가 봉사 좀 할걸, 내가 껄껄껄 그러다 오지 말라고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가지고 갈 보고거리를 준비하며 살아야 됩니다. 천상병 시인이 귀천이라는 시를 통해 한 말 기억나십니까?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우리도 천국 가서 보고할 거리가 있어야 돼요. 보고할 거리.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주님, 저는 교회를 위해서 늘 눈물로 교회 의자를 적시며 기도하다 왔습니다. 각자마다 그런 기도의 제목들, 그런 보고거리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 우리는요, 죽음을 희망차고 여유 있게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죽음이 절망이나 두려움이 아니에요. 천국으로 가기에 건너가는 다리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죽음, 이 천국은 죽음을 통해서만 갈 수 있으니까. 안 죽고 천국 갈 수가 없어요. 뭐 특별한 사람들이 있었긴 있었죠. 에녹 같은 사람들, 엘리야 같은 사람들. 그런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우리는 죽음을 통해서만 이 다리를 건너야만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죽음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요, 무서운 게 아니에요. 두려운 게 아니에요. 겁나는 게 아니에요. 아, 죽기 싫어, 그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신자는 죽음을 언제나 여유 있고 희망차게 준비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전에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장례를 참 많이 했어요. 한 천오백 건 정도 했어요. 장례를. 부목사를 했을 때. 일주일에 막 두 건, 세 건은 기본으로 다녔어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임종을 지킬 때도 있었어요, 제가.
그냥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갑자기 그게 임종의 예배가 돼버린 거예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럼 그 중에 어떤 분은 기억나는, 지금도 기억나는 분은 그랬어요. 저한테 막 애원하듯 저한테 매달리는 거예요. 목사님 살려주세요. 목사님, 제가 어떻게 살려요? 목사님 살려주세요. 지금 죽을 수 없어요. 조금만 더 살다 가게 해달라고 대신 기도 좀 해주세요. 하나님이 시간을 정해서 데려가시려는데, 물론 참 다 희한한 분도 있어요. 세 번 살아나더라고요. 기도했더니 임종한다고 <laughs> 해서 예배드리러 갔는데 기도했더니 또 팔팔해졌어요. 그렇게 한 반년인가 더 사시다가 가셨어요. 그런 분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요, 뭐 제가 기도한다고 살아나겠습니까? 죽음이 두려워서 벌벌 떠는 모습을 보면서 이해는 되죠. 이해는 됩니다. 죽고 싶지 않다는 그 마음 이해는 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그 모습이 참 왜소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저한테 이렇게 말한 분도 있었어요. 목사님, 저 아무렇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렇지 않으니까. 췌장암 말기였어요. 그리고 이 개월 시한부 선고받고 진짜 이 개월에서 딱 하루 덜 살고 가셨어요. 근데 그분이, 그 권사님이 그래요. 목사님, 저 괜찮아요. 아, 우리 남편 혼자 놔두고 가는 게 참 그래서 그렇지, 그래도 언젠가 우리 천국에서 다 만날 거잖아요. 목사님, 우리 남편 잘 돌봐주시고 나중에 천국에서 만나요. 죽으면서까지 살아있는 사람을 위로하다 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오히려 살아있는 사람에게 도전을 주고 갑니다. 이 얼마나 위대한 모습입니까? 이 얼마나 참으로 멋진 죽음입니까? 저도 그렇게 죽기를 바래요. 저도 가족과 성도들, 혹시나 내가 죽을 때 우리 가족들은 있겠고 여러분들도 혹시 뭐 몇 분이 제 임종 자리에 올 수 있다면은 저는 그렇게 말하고 죽고 싶어요. 이제 나는 천국에 간다. 왜 안 나와요? 그토록 그리웠던 천국, 예수님을 만나겠지. 난 거기 가서 예수님 만나겠지. 그리고 거기서 영광스러운 상급도 받을 거야. 아들, 딸, 그리고 사랑하는 내 손주들. 하나님 잘 섬기고 교회 잘 섬기다 오려무나. 절대로 살면서 하나, 한순간이라도 하나님께 인색하지 말고 풍성하게 섬기는 삶을 살다가 오기를 바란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이 뿌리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낙심치 말고 주를 위해 마음껏 뿌리다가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그러면서 이 찬양을 부르면서 조용히 숨이 멎었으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이쯤이면 반주가 나와야 되는데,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빼지 못해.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덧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겨울이 오는 길목에서 우리는 언젠가 우리에게도 찾아오게 될 인생의 겨울을 준비해야만 합니다. 다가오는 인생의 겨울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맞이해야 할 것인가를 이 시간 고민하며 결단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어느 누구도